안녕하세요. 트렌디 팝아트의 이은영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 먹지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여러분 팝아트 초상화를 그리실 때 뭐 얼굴을 똑같이 그리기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 간단한 팁으로 한 가지 말씀드리면, 여러분 이 먹지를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, 아마. 이 먹지는 이 대고 그리는 게 그대로 그 종이에 벗겨져 나오는 거죠. 그래서 그 얼굴이 그리기 굉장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어, 먹지로 처음부터 시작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준비한 이 강아지 사진과요, 이 먹지고 이게 캔버스라고 생각을 하시고 뭐 도화지에 그린다고 생각하셔도 되고요. 어, 조금 보여드릴 건데요. 먼저 저희가 이제 그림이 나오고자 하는 캔버스나 도화지를 맨 밑에 깔고요. 이게 먹지인데요. 이 글씨가 없는 이 검정 부분 있죠. 이, 그, 이 부분을 밑으로 가게 두시고요. 그리고 그 위에 자신이 그리고자 하는 사진이나 그림 같은 걸 위에 올려두시고요. 고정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이렇게 뭐 종이 테이프라던가 아니면 그냥 뭐 스카치 테이프 이런 거로 살짝 붙여주시고 하셔야지 될 것 같아요. 이게 아무래도 그리다 보면 돌려야 되는 경우 있거든요. 캔버스든 도화지든 돌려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테이프나 그 종이 테이프 같은 거로 고정을 시키시고 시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제가 조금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이런 강아지예요. 강아지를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런 동물은 그 털을 살려서 스케치를 하시고 또 색칠을 하실 때도 이 털을 살려서 하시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만드시고 강아지 눈동자 만드시면 되고요. 그리시면 되고, 여기도 어느 정도 털의 흐름 정도만 표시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리시고 어두운 부분 있죠. 이런 부분은 이제 어느 정도 여러분이 알아볼 수 있게만 스케치를 해주시고 계속 사진을 보면서 비교하면서 그림을 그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제가 얼굴 부분보다 이 눈, 코까지만 해서 잠깐 보여드릴게요.
이렇게 어느 정도 흐름만 보여주시고요. 얼굴은 그냥 털을 조금만 살리셔서 스케치를 쭉쭉 해주세요. 물론 이 덩어리는 나와야 되겠죠. 스케치 하실 때 덩어리가 꼭 나올 수 있도록. 이 덩어리가 귀, 얼굴, 머리 이렇게 구분이 안 돼 있는 상태로 스케치가 나오면 안 되겠죠. 그래서 꼭 이렇게 구분을 먼저 잘 할 수 있도록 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정도면, 이 정도면 하고요. 테이프를 붙이셨다고 가정을 하시고 잘 테이프를 풀어주시면 이런 식으로 스케치가 나와요. 물론 이 스케치가 다 끝은 아니고요. 여러분이 보시면서 이제 자신이 잘 알아볼 수 있게끔 수정을 해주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특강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